A절과 B절을 한번 우리가 구어체 문어체로 나눠서 작문을 해보았습니다. 여기에서 자 우리는 이 등위 접속 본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. 자 나는 회의에 참석했고 조용히 분위기를 살펴보았다. 한국어 문장에서는 모모하고라는 연결 어미가 이 하나의 두 A절과 B절을 연결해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나는 회의에 참석했고 조용히 분위기를 살펴보았다.는 하나의 대등한 주위로서 병렬 나열된 구조로 시간 흐름을 나타내는 등의 접속 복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태국어에서는요 이제 이 고라는 연결 접속사를 이제 랩라는 접속사 그리고 이거래 같은 경우에는 자 그리고라는 접속사예요. 그리고라는 접속사를 자 단문 찰 카우르움 브라 총와찰문자 카우르움 랩아 브라 총하고 창상 때바냐에냥잉야이라는 하나의 단문과 단문을 이어주는 중간에 래을 한번. 껴놓어 봅시다. 그러면 이 단문과 단문이 접속사인 레와 연결이 되었어요. 이것을 한국어로는 등위접속복문이라고 하지만 태국어의 문법적 관점에서의 접근으로 보았을 때는 중문이라고 합니다. 네, 단문 단문 네 연결 거된건 중문. 이라고 하는 것이고, 이 중문이 이제 하나의 주절에 이제 종속되어서 복합적인 어, 절이 일어나면 그것을 복합절이라고 표현이 되기도 하는 것이에요. 우리 다음 시간에는 그 복합절을 한번 볼 것인데, 자, 여기에서 중문이 탄생을 하였다. 근데 여기에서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A절의 화자인 창과 B절의 창. 같은 경우에는 화자가 동일 인물이에요. 그러면 우리 좀 매끄럽게 문장을 더좀 수정해 볼게요. 그러면 이창 같은 경우를 이제 이렇게 빼줍니다. 이 창, 비전의 창을 빼줘요. 그러면 좀더 매끄럽게 중복되지 않게 나는 이제 회의를 하는 데 참석했고 조용히 이 분위기를 살펴보았다. 상황을 분석해 보았다. 상황을 관찰해 보았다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장문이 되는 것이에요. 그래서 오, 네, 그래서 이번 시간 파트 5에서는요, 자 등위 접속 문중문 형태로써 자 접속 연결사 접속사를 사용하여서.